안녕하세요. 고대의 지혜가 담긴 원문을 직접 읽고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2장 10절을 원어인 히브리어로 한 단어 한 단어 같이 살펴볼 거예요. 문법 생각하면 머리 아프잖아요? 그런 부담은 잠시 내려놓고 그냥 이야기 속으로 들어간다는 마음으로 편안하게 따라와 주세요.
자, 화면에 보이는 이 문장이 바로 오늘 우리가 탐험할 창세기 2장 10절의 히브리어 원문입니다. 와, 딱 보니까 무슨 암호 같죠? 괜찮습니다. 이 시간이 끝날 때쯤엔 이 문장이 완전히 다르게 보일 거예요. 제가 먼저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ונהר יוצא מעדן להשקות את הגן ומשם יפרד וירא לארבעה ראשים. 자, 그럼 이 고대의 암호를 함께 풀어볼까요?
우선 문장의 첫 부분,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이 부분을 먼저 살펴볼게요. 어떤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글자는 왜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문장이나 단어를 이어주는 그리고라는 뜻의 접속사예요. 히브리어에서는 이렇게 단어 앞에 딱 붙어서 쓰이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다음은 나하르, 바로 강 또는 하천을 의미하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방금 본 왜랑 합쳐지면 그리고 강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거죠.
요체는 나가다, 나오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예요. 주어가 나하르, 즉 강이니까 여기서는 흘러나오다라고 이해하면 딱 맞겠죠? 강이 어디선가 흘러나오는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자, 여기서 히브리어의 아주 재미있는 특징이 나옵니다. 메에덴은 에덴으로부터라는 뜻인데요. 이게 사실은 시옷으로부터를 뜻하는 전치사 민하고 우리가 잘 아는 에덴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예요. 되게 논리적이죠?
레하슈코트는 물을 주다, 적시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맨 앞에 붙은 레입니다. 이게 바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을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적시는 게 아니라 동산을 적시기 위해서 흘러나왔다는 뉘앙스를 딱 주는 거죠.
이 et이라는 단어는 좀 특별해요. 그 자체로 무슨 뜻이 있다기보다는 일종의 신호등 같은 역할을 해요. 자, 이제 이 동사의 대상, 즉 목적어가 바로 뒤에 나옵니다 하고 알려주는 표시 같은 거죠.
신호등이 알려준 그 목적어가 바로 하겐냉 동산입니다. 여기서도 앞에 붙은 하는 영어의 the처럼 그냥 동산이 아니라 바로 그 동산이라고 콕 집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את הגן 하면 그 동산을 이라는 의미가 완벽하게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문장의 전반부를 완성했네요. 그럼 이제 그 강이 어떻게 되었는지 문장의 뒷부분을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단어는 히브리어의 압축적인 매력을 정말 제대로 보여주네요. 우미샴은 그리고 거기서부터라는 뜻인데요. 그리고, 왜, 무로부터, 민, 거기, 샴 이렇게 세 단어가 하나로 합쳐져서 쓰이는 거예요. 정말 효율적이지 않나요?
다음 동사는 itfared입니다. 갈라지다, 나뉘다 라는 뜻이에요. 바로 앞에 나온 우미샴과 연결하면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강이 갈라졌다는 장면이 그려지죠.
외하여는 그리고 되었다 라는 뜻입니다. 상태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 결과를 설명해주는 아주 중요한 표현이에요. 갈라져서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되었냐면요. 바로 레아르바아 넷으로 나뉘었습니다. 이 단어도 아까 본 것처럼 줌으로를 뜻하는 레와 숫자 넷을 의미하는 아르바아가 합쳐진 형태랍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단어 라심입니다. 이 단어의 원래 뜻은 머리들이에요. 강이 네 개의 머리가 되었다? 좀 이상하게 들릴 수 있죠? 하지만 강이 네 갈래로 쫙 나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결국 네 개의 강줄기 또는 네 강의 근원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정말 시적인 표현 아닌가요? 바로 이런 아름다운 뉘앙스를 발견하는 게 원문으로 읽는 묘미입니다.
자, 이제 흩어져 있던 모든 단어 조각들을 다 맞췄습니다. 이 조각들을 모아서 완성된 문장을 다시 한번 감상해 볼 시간이에요.
이제는 각 단어가 그냥 글자로 보이는 게 아니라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 선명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 발음을 따라오면서 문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느껴보세요. 웨나하로, 요째, 메덴, 레아시콧, 에타겐, 우미샴, 이파레드, 외하야, 레아르바, 라심.
그리고 우리가 함께 풀어본 이 히브리어 문장은 가톨릭 성경에서 이렇게 아름답게 번역됩니다. 강 하나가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그곳에서 네 줄기로 갈라져 나갔다. 어떠세요? 우리가 하나씩 살펴본 단어의 의미가 이 한 문장에 그대로 녹아있죠?
이렇게 한 구절을 원문으로 직접 읽고 나니까 이야기가 훨씬 더 생생하게 다가오는 것 같지 않으세요? 이 고대의 언어로 다음엔 또 어떤 놀라운 이야기를 만나보게 될까요? 저도 벌써 다음 시간이 기다려집니다.